끄고 하세요. 끄고 받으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 기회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하는 이 복을 받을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시종을 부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책, 사람을 낚는 어부 44페이지
네, 선조들.
전도의 유익성에 대해서 얘기할 것입니다.
네. 물?
전도의 유익성.
아니, 처음에 물 잡아서 하는 거.
우리가 전도하면은 우리에게도 유익이 있지만 하나님께도 유익하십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역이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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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물만큼 생각치, 생각치.
두 번째는 10드라크마 중 한 드라크마를 잃은 여자가 한 드라크마를 찾는 비유.
아니, 그리고 저기 대공까지 다 집어넣어도 되잖아요.
세 번째는 두 아들 중에 집 나간 둘째 아들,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아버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를 기뻐 받으시는 비유.
상추, 상추. 네. 아, 네.
이 세 가지 비유는 곧 말해서 하나님을 신앙할 사람들이 신앙하지 않고 떠나갔던 사람들, 곧 잃어버린 사람이라 그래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어,
이 비유를 말씀하는데 다 잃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렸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뜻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가 악한 자가 우글거리는 세상이라 하나님 품 안에서 떠나가 버리면 결국 죽는 건데 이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튼 손에 상추를 다 담아놓고, 그,
원래는 우리 인간이 아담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로 택정함을 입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정함을 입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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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넣더라고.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버렸고 그 결과는 결과적으로
응, 응. 네, 네.
사망 권세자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에게 매서 죽도록 죽기를 무서워 종살이 하다가 결국 마귀와 함께 멸망당할 자들이다. 원래는 그 하나님의 소유인데 하나님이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왔다 하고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얘기하죠.
아, 자꾸 뒤집어지나?
말해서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와가지고 이제 잃어버린 자를 찾는 사역을 합니다.
아,
그래서 각동 각처로 다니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복음 전파하시고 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사역을 쭉 하셨는데 이것은 바로 잃어버린 사람을 찾는 거예요.
네, 알았습니다. 서서 들어가니까 안 끊어지는구나. 네. 네? 무슨 말이에요? 아, 물기를 다 털어서.
그래서 12제자를 택하셔서 권능을 주어가지고 전도시키는 장면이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나오죠.
네.
12제자를 불러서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어가지고 전도를 보낼 때 둘씩 짝지어 전도를 보낼 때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하면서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도록 전도를 시켰단 말이에요.
글쎄, 지난번에 한 넣어가지고 해서 족족도에 갖고 오셨잖아요. 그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저도 네,
이와 똑같이 우리도 지금 우리 주님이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어요.
알았어요. 아무튼 처음에 이제 그 밤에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림받았고 이제 마귀에게서 우리를 구원해 가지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만들었어요.
물 그것이 이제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알았어요.
마귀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상 사람으로 산단 말이에요.
교회 다녀오셨어요? 지금 우리는 오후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서 하나님께 드림바 되어서 하나님의 소유가 됐는데도 그러니까 잃어버린 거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위에 정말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는 표가 바로 교회에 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차가우면 담배를 안 피워서 꺼주세요.
좀 꺼도 돼요. 꺼도 돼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는 표가 바로 교회를 소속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고, 교회에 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의식을 행하는 것이 세례인데, 세례는 육에 속한 나라는 육에 속한 사람이 죽어 장사 지내고 예수님과 하나로서 이제 다시 살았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으로 하는 세례거든요.
아멘.
그래서 교회에 들어오면 반드시 세례받게 하죠. 그 세례의식이 바로 내가 예수님 안에서 이제 다시 육에 속한 사람이 죽고 영에 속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 그래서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는 고백이거든요.
아멘.
그 고백을 한 사람들 중에도 또 불신자로 돌아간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 교회 안에 불신자 이런 소리도 하고요. 그래서 교회 안에도 전도를 해야 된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해요. 그 전도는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강단에서 전해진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해가지고 돌이키는 일을 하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아직까지 그런 소식을 못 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시켰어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만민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면 권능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전하러 오신 예수님을 증거해라 하고 파송을 해놨어요.
아멘. 3. 아멘. 음.
파송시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전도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몇천 년 동안 하나님 아브라함의 자손 혈족의 아브라함을 택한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에겐 전도를 시키지 않았어요. 다만 쇠마 교육이라 해가지고 가족교육, 가정에 하나님 말씀을 줄기를 재워놔서 그래 가정교사식으로 해서 자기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 살게 했거든요.